안녕하세요. 손수템의 손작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뜨개 기법의 기본 중에 기본, 짧은뜨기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짧은뜨기는 기본 기법이지만 이 짧은뜨기만 이용해서 카드 지갑이나 가방을 예쁘게 만들 수 있고요. 또 굉장히 촘촘하고 튼튼하게 떠지기 때문에 가방의 밑면을 짧은뜨기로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배워두시면 아주 유용한 기법이니까요. 집중해서 같이 떠보기로 해요. 오늘의 준비물은 실에 맞는 코바늘 준비해 주시고요. 단수링도 함께 준비해 주세요. 이 단수링은 보통 뜨개 하실 때 시작코나 마지막 코를 표시해 줄 때 사용하는데요. 오늘은 이것도 같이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심신을 안정시키기 위한 좋아하는 차도 같이 준비해 주세요. 오늘은 짧은뜨기 10개를 이렇게 총 4단으로 떠보는 것까지 같이 해볼 건데요. 먼저 짧은뜨기는 도안에서 이렇게 X자나 플러스 모양으로 표시가 되고요. 이 두 개 다 똑같은 거니까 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도안에 나온 대로 사슬을 10개 한번 떠볼게요. 제가 1번이라고 써놨죠? 이 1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잡으시고요. 왼손에 새끼손가락에 실 거시고 검지에 실 걸어서 이렇게 실 잡아주세요. 코바늘 이렇게 걸어서 시작 매듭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사슬 10개 떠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사슬 10개를 떴는데요. 그 사슬을 뜨실 때 이 고리의 크기가 일정하게 해주셔야 이 사슬의 크기도 일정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힘 조절을 조금 신경 써서 해주시고요. 혹시 지금 이렇게 시작 매듭 잡고 사슬 뜨는 게 조금 어려우시다면 손수템 코바늘 기초 첫 번째, 두 번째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조금 더 연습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짧은뜨기를 뜰 건데요. 뜨시기 전에 먼저 사슬을 한번 좀 살펴보고 갈게요. 우리가 이 V자 모양을 사슬이라고 했는데요. 이 두 개를 사슬머리라고 하고요. 코바늘을 이렇게 중앙에 찔렀을 때 이렇게 한 가닥이 잡히거든요. 이거를 사슬 반코 줍는다 혹은 반코 잡는다 라고 표현해요. 그리고 이렇게 뒤로 돌리셨을 때 여기에 뿅뿅뿅 실이 올라와 있는데요. 이걸 코산이라고 해요. 이렇게 용어를 조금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1단부터 본격적으로 짧은뜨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2번이라고 써놨는데요. 여기를 뜰 거예요. 짧은뜨기를 하시기 전에 먼저 이 기둥코를 하나 세워주셔야 되는데요. 방법은 사슬뜨기 하는 방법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슬을 하나 더 떠주신다 생각하시고 만드시면 이게 기둥코 하나를 만드신 거예요. 이 기둥코를 만들어주는 이유는 이렇게 높이를 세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편물을 이렇게 위로 쌓아 올리기 위해서 만들어주는 거고요. 우리가 할 이 짧은뜨기가 사슬 한 개의 높이로 보기 때문에 기둥코를 한 개 세워준 거예요. 그래서 짧은뜨기는 기둥코 한 개 이렇게 공식처럼 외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짧은뜨기는 여기 기둥코를 하나 떴으니까 이 바로 아래 사슬에다가 시작하시면 되는데요. 이 바로 아래 사슬 중앙에다가 코바늘을 찔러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 반코가 잡히죠. 이 상태에서 코바늘 뒤에서 앞으로 실을 이렇게 걸어서 데리고 나와 주시면 이렇게 고리가 두 개 생기게 돼요. 이 고리를 두 개 건 상태에서 다시 코바늘을 실 뒤로 보내서 뒤에서 앞으로 실을 걸어서 한꺼번에 두 개를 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짧은뜨기 하나를 뜨신 거고요. 이제 첫 번째 이렇게 코에는 헷갈리지 않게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줄 건데 이 두 개의 사슬 머리가 다 잡히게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 다음 하나 더 해볼게요. 이 바로 아래 지금 사슬 이렇게 있죠. 여기 가운데에 코바늘을 찔러 놓고 코바늘을 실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갖고 나오시면 고리가 두 개 생기죠? 이 상태에서 다시 코바늘을 실 뒤에서 앞으로 감고 코바늘 머리에 이렇게 실이 걸리면 두 개를 한꺼번에 빼주세요. 이게 짧은뜨기 뜨는 방법이고요. 다시 이 바로 아래 지금 사슬 보이시죠? 여기 가운데로 쏙 집어넣으면 이 반코를 잡은 상태에서 실을 뒤에서 앞으로 감아서 데리고 나오면 고리 2개, 다시 코바늘을 실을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한꺼번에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짧은뜨기가 지금 하나, 둘, 세 개 된 거고요. 한번 쭉 떠볼게요. 찔러서 실 감고 나와서 고리 2개 생기면 이렇게 한꺼번에 빼주시고 가운데에 코바늘 찔러서 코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감아서 이렇게 쭉 떠볼게요. 네, 여기 지금 마지막 사슬만 남겨놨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 이 지금 끝에 있는 매듭이 좀 사슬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이거는 사슬이 아니고 저희가 처음에 잡아준 시작 매듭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는 절대 뜨시면 안 되고 이 지금 사슬이 마지막 사슬이거든요. 여기에 짧은뜨기 해보겠습니다. 코바늘 이렇게 찔러 넣으시고 반코 잡아서 실 걸어서 이렇게 데리고 오면은 고리가 2개 생기죠? 이 상태에서 다시 코바늘 실을 뒤에서 앞으로 감아서 2개 같이 빼주시면 이렇게 짧은뜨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신 거고요. 1단을 완성하신 거예요. 네, 이제 여기 3번이라고 쓰인 이 두 번째 단을 만들기 위해서 기둥코를 먼저 하나 만들어 줄게요. 기둥코는 사슬뜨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편물을 돌려줄 건데 이렇게 바로 옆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실이 이렇게 앞으로 나온 상태가 되는데요. 이 상태가 맞고요. 우리가 이제 짧은뜨기를 시작할 때 보시면 여기 첫 번째 사슬이 있는데요. 이거는 방금 우리가 만들어준 기둥코고요. 이 두 번째 사슬 머리부터 뜨시면 되는데요. 이번부터는 이제 사슬머리 이 두 개 전체에다가 바늘을 찔러 놓고 떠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여기 구멍이 보이거든요. 여기에 이 코바늘을 찔러 넣으시면 이렇게 사슬머리가 전체에 잡혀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되는데요. 실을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거시고요.
걸고 들어와서 빼주시면 고리 또 똑같이 두 개 잡혀요. 이렇게 고리 두 개를 걸고 다시 코바늘 뒤에서 앞으로 실 걸고 한꺼번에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짧은뜨기가 하나 된 거고요. 아까 우리 여기 끝에 있던 단수링 빼와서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표시해주세요. 지금 하나 뜨신 거고요. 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 바로 아래 지금 짧은뜨기 코 보이시죠? 여기 전체에다가 찔러 넣을 거라서 옆으로 살짝 돌리시면 여기 구멍 보이시죠? 여기에 코바늘 쑥 찔러주세요. 그러면 이 사슬 머리 두 개가 전체에 잡힌 거 보이시고 코바늘을 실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감아서 빼주세요. 그러면 고리 두 개 생겼죠? 이 상태에서 다시 코바늘 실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감아서 머리에 실이 걸리면 두 개 같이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면 또 짧은뜨기 하나를 더 했네요. 그래서 짧은뜨기 지금 두 개를 한 거고요. 여기 쭉 한번 해볼게요. 코바늘 이렇게 전체 찔러 넣고 실 뒤에서 앞으로 감는 느낌으로 이렇게 걸어주세요. 빼면 고리 두 개 생기죠? 다시 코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감아서 동시에 빼주세요. 이렇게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여기 마지막 코 하나만 남았는데요. 코바늘 여기 구멍으로 쑥 찌르시면 이렇게 두 개 다 잡혀요. 머리 전체 잡히고요. 이 상태에서 실을 코바늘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감아서 빼오시고 한번 고리가 두 개 걸리면 다시 실 걸어서 동시에 빼주세요. 그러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지금 짧은뜨기 했고요. 이렇게 두 번째 단이 지금 완성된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4번이라고 쓰인 이 세 번째 단이죠. 이 세 번째 단을 한번 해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기둥코 한 개를 먼저 세워줄 거예요. 그래서 사슬뜨기 하듯이 기둥코 하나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편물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바로 옆으로 돌려주시면 되고요.
또 실이 앞쪽으로 왔죠? 이렇게 된 거 잡으시고 여기 코 보시면 지금 이거 첫 번째는 기둥코, 여기 두 번째부터 뜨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옆으로 살짝 돌리시면 구멍 보이시죠? 이렇게 코바늘 찌르시면 이 두 개의 사슬머리 전체가 다 잡히고요. 실을 이렇게 감으시고 고리 두 개를 동시에 빼주시면 이렇게 짧은뜨기 돼요. 쭉 여기 저희 우리 마커 해놓은 데까지 쭉 떠볼게요. 하나, 두 개 떴죠? 셋, 넷, 다섯. 저희 지금 깜빡한 게 첫 번째 코에다가 단수링 표시 해주고 다시 갈게요. 지금 5개까지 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첫 번째 코 단수링 표시 해주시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마지막 코 여기 옆에 구멍으로 찔러 넣으시고 두 개 사슬머리 전체 잡히면 실 감아서 이렇게 10개. 그래서 지금 이렇게 3단까지 완성을 하신 거고요. 여기 5번 네 번째 단 떠주기 위해서 여기 기둥코 하나 잡아줄게요. 기둥코를 하나 잡으시고 또 똑같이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또 짧은뜨기 시작하면 되는데요. 여기 첫 번째는 저희가 만들어준 기둥코, 그래서 여기 두 번째부터 찌르시면 되는데 옆으로 돌리시면 여기 구멍 보이시죠? 네, 여기다가 찌르세요. 찌르시면 이 사슬머리 전체가 다 잡히고 실 뒤에서 앞으로 감는 느낌으로 이렇게 감아서 고리가 두 개 걸리면 실 다시 감아서 이렇게 동시에 빼주시면 됩니다. 여기 쭉 떠볼게요.
네, 여기 마지막 코까지 왔어요. 이렇게 떠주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짧은뜨기 10개를 했고, 이렇게 돌려보시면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뒷면인데요. 조금 모양의 차이가 있으시죠? 앞면에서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단이 떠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이렇게 뜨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짧은뜨기를 연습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짧은뜨기의 응용기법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